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거인의 노트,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대한민국 1호 기록학자이신 김익한 교수님이 쓰신 책인데, 기록에 관해서 그 중요성, 노하우 등을 알려주고 있는 책이죠. 이 책을 잘 읽고 내가 실행할 수 있는 부분만이라도 실행을 해나간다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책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울러 그 실행 팁에 대해서 보다 심플한 방법, 그런 것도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꼭 참고하고 실천하셔서 인생을 바꿔볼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삼아 보시길 바랍니다. 기록하면 삶이 쉬워진다. 그러니까 내가 나라고 할 때 나의 자아가 과연 어떤 자아인가, 여기에 대해서 데니얼 카너먼 교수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경험하는 자아가 있고 기억하는 자아가 있다는 거죠. 나름 신선하게 다가왔던 내용인데, 경험하는 자아는 지금 이 순간 어떤 경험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 자아, 그런 나를 이야기하는 거고, 기억하는 자아는 이제까지 어떤 평생이라는 시간을 살아왔잖아요. 그런 살아온 시간에 대한 기억, 이 총체적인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일반적으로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기억하는 자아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기억이라는 게 한계가 명확하다는 거죠. 세월이 흘러가면서 기억도 희미해지고, 또 다른 한계는 뭐냐면 기억에는 편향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래된 기억보다 가까운 기억, 그러니까 맨 마지막 기억만을 중요하게 여기게 되는 그런 편향이 존재를 하죠. 내가 나라고 말할 수 있는 기억하는 자아, 그토록 중요한 건데, 그러면 내가 나 자신을 어떻게 더 분명하게 내 자아라고 말할 수 있을까? 자, 이 기억의 한계를 넘어서야 되는데 바로 그 방법이 기록이 되는 거예요. 기록은 기억의 한계와 편향을 넘어설 수 있는 최고의 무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록을 습관화한다면 우리가 삶을 살면서 문제로 여겼던 것들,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일이 되고 고민도 쉽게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왜냐? 기억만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면 한계가 있고 편향이 있잖아요. 과거에 무수히 좋지 않은 경험들이 쌓여서 손절을 해야 될 그런 인간관계라든가 어떤 일, 대상이 있었다고 할 때 기억만으로 해결하려면 편향이 생겨서, 또 맨 마지막이 좋으면 아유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내가 그토록 오랫동안 절실히 원했던 그 무엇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편향이 존재해서 마지막에 힘들면 아유 뭐 인생 뭐 있어? 다 그런 거지 뭐, 쉽게 포기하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기록을 사실 업무적으로는 거의 의무적으로 실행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 업무보다도 내 개인사적으로 훨씬 더 중요한 행위가 된다는 거죠. 어떤 문제가 발생했다 하더라도 그것에 관련된 나의 그 무수한 생각들, 그런 기록이 있다면 그걸 참고해서 쉽게 해결할 수도 있는 것이고, 고민도 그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무용한 시간 낭비, 이런 것들을 절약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 내가 그 오랜 동안 그토록 고민했던 나의 기록들, 그걸 참고해 보면 해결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기록의 장점이 있는데, 우리의 뇌 용량을 절약할 수 있고 또 스트레스를 굉장히 낮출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억만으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중요한 거니까 절대 잊지 말아야지, 이렇게 애쓰게 되죠. 그러니까 쓰지 않아도 될 뇌 용량을 쓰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뇌 용량은 중요한 곳에, 집중력이 필요한 곳에 써야 됩니다. 성공한 이들의 공통점, 바로 뇌 용량을 아끼는 것에 있잖아요. 그래서 기록은 내 삶의 주도권을 내가 가질 수 있게 만든다는 거예요. 핵심만 남기고 다 버려라. 기록할 때 핵심만 남기고 다 버리는 이런 원칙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만은 잊지 말자, 정말 중요한 거, 그것만을 기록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핵심만 남기고 다 버리고 쥐어짜고 쥐어짜서 중요한 것만 기록을 하는 건데, 어떤 형식이냐? 김익한 교수님은 키워드 2개만 남겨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도 좋은 방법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소제목을 남기는 방식, 이런 거를 이제 실행을 하고 있는데 동일한 개념일 것 같아요. 근데 이 기록을 하는 것, 이 과정에서 엄청난 성장이 일어나게 됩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 방송을 하는데, 그러려면 책을 읽잖아요. 근데 책을 그냥 읽으면 그냥 읽은 거예요. 별 생각이 없어요. 그 책의 핵심을 제대로 간파해서 그거를 나에게 적용해 본다거나, 그로 인해 내 삶이 성장하고 더 나아진다거나, 여기까지 나가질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책을 읽고 유튜브 방송을 하기 위해서 요약을 시도를 하는 거죠. 일종의 기록을 시도를 하는 건데, 요약의 과정에서 그 책의 내용에 대해서 많은 생각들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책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추려낼 수 있고, 그러니까 콘텐츠에 대한 이해 능력이 향상이 되고, 또 소제목으로 핵심을 뽑고 기록을 하죠. 그러면 이후에 그 지식에 대해서 연상이 될 때 그 기록을 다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내 생각을 덧붙여서 내가 하나의 다른 콘텐츠를 만드는데 써먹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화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또 멋진 그 언어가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기록을 시도하는 그 과정 자체가 핵심을 남기고 다 버려야 되니까 요약을 하게 되잖아요. 요약력이 향상되고 그 과정에서 그 대상이 되는 콘텐츠에 대한 이해 능력이 더 발전하게 되고 그거를 자기화시키게 되고 그것에서 유추해서 다른 지식들을 생산해낼 수가 있고, 근데 이게 바로 기록하고자 하는 과정이 없었다면 다 그냥 연기처럼 사라져 버리게 되는 그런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기록의 과정은 딱 한마디로 요약해드리면 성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혼자만의 SNS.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기록 활동에 있어서 팁이 될 만한 제 개인의 이제 경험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우리가 자기 혼자만의 SNS를 반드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주로 타인과 함께 교류하는, 소통하는 그런 SNS를 하잖아요. 페이스북이라든가 인스타그램이라든가 기타 등등. 그런데 이러한 SNS는 별로 삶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타인의 SNS를 보다 보면 인간의 그 뿌리 박힌 감정 있죠. jealousy 뭐 이런 것들이 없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불필요한 또 정신적 에너지 이런 것들이 소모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혼자만의 SNS를 한다. 그거를 참고하고 검토하고 그럴 때마다 어떤 그 충만함, 그러니까 뿌듯한 기분이 드는 거죠. 내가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만들어 온 나의 삶의 궤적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그러한 혼자만의 SNS를 다음 카페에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혼자 만들고 혼자 비공개로 혼자만 글 쓰고 혼자만 보는 거죠. 물론 에버노트라든가 그런 노트 기능을 통해서 혼자만의 또 공간을 만들 수 있고, 이 책의 저자이신 김익한 교수님은 아날로그 방식을 워낙 예전부터 습관이 들여오셔서 그런 방식을 더 선호하시고, 그런데 아무래도 최근 세대로 가면 갈수록 아날로그보다는 디지털 공간이 더 익숙하고 편리하겠죠. 그래서 그러한 자기만의 공간을 웹상에 만들어 놓는 것, 저는 카페가 이용하기가 편한 것 같습니다. 거기 안에서 나의 기록을 이제 분류를 해놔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기, 사진, 책, 읽었던 책, 영화, 강의, 조각글 또는 기획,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겠다, 다양한 기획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아이디어가 있을 때마다 또 기록을 해놓죠. 이런 식으로 기록을 해놓으면 언제든지 다시 들어가서 다시 편집하고 첨삭하고 하면서 다듬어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지식은 언제든지 다시 들어가서 반복해서 공부하고 또 체크해 볼 수 있는 거죠. 중요한 건 결국 삶은 자기 자신과의 대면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그 사회라는 게 욕망을 부추기고 욕망을 경쟁시키고 비교시키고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서 모두가 다 거기에 빠져가지고 그냥 평생을 타인의 눈, 세상의 눈 이런 것에 눈치만 보다가 그냥 이끌려 다니다가 삶이 끝나는 그런 경우가 대다수잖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반드시 경계를 해야죠. 자신의 삶은 자기 자신만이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런 내면의 힘이 반드시 필요하죠. 그 속에서 여러 가지 긍정적 에너지와 정서들이 생겨나게 되는 거죠. 그런 내면의 힘을 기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기록이고, 기록을 위한 나만의 공간, 그 공간을 만들어 가면서 내면의 힘을 기르는 것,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도 꼭 경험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캐리커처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